정부 주관으로 처음 열린 2.28 민주운동 기념식이 민주주의의 여명을 알리는 뮤지컬과 그날의 이야기를 전하는 형식으로 펼쳐졌습니다.
최후의 1인까지 부여된 권리를 수호하기 위하여 싸우련다.
기념식에 참석한 문재인 대통령은 58년 전 정치 권력이 국민 위에 군림하던 시절 학생들의 용기 있는 외침이 온 나라를 가뒀던 체념과 침묵을 깼다고 말했습니다.
촛불혁명으로 대구 경북은 대한민국에서 횃불을 밝혀라, 동방의 빛들아. 대구의 고등학생들이었습니다. 엄혹했던 시절 바위에 계란치기 같았을 최초의 저항,
문 대통령은 2.28 정신이 달빛동맹이라는 이름으로 대구와 광주를 한마음으로 묶었고 국민연대와 협력의 바탕이 됐다고 강조했습니다.
민주화의 횃불이 얼마나 위대한 시작이었는지 되새기고 있습니다. 228 민주운동이 대구만이 아니라 우리 국민 모두의 역사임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구 경북은 민족 항쟁의 본거지였고 새로움을 추구하는 선비정신은 2.28 민주운동을 낳았다며 지역민의 기개와 자조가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 힘이 되길 기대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념식엔 당시 참가 학생과 민주운동 유족 등 1,200여 명이 참석해 대구 정신을 드높였습니다. 문 대통령은 기념식에 앞서 2.28 참가자와 학생들과 함께 국민 통합의 상징인 2.28 민주의거 기념탑을 참배했습니다. 2.28 민주운동이 첫 국가기념일로 치러짐에 따라 2.28 정신을 계승하기 위한 사업들은 더욱 활발하게 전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TBC.